요거 기아 타이거즈 김도영 선수가 착용한 고글과 같은 고글입니다. 바로 우벡스 페이스 스테이지 CV 김도영 에디션 unboxing 들어갑니다. 박스부터 한정판 느낌이 납니다. 케이스는 우벡스 페이스 스테이지에서 볼 수 없었던 스틸 케이스로 특별한 한정판 느낌이 있습니다. 상단에는 우벡스 로고와 함께 디파이브와이 로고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디파이브와이 뜻은요, 김도영 선수의 이니셜 디와이에다가 등번호 오 해서 디파이브와이 로고가 만들어졌습니다. 어, 요게 바로 김도영 에디션 고글입니다. 화이트 body의 red point, 그리고 우벡스 페이스 스테이지의 특유의 날렵한 실루엣, 렌즈 하단에는 김도영 선수를 상징하는 디파이브와이 마킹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아의 강렬한 red 컬러 스타일을 그대로 반영했습니다. 평소에 이 스틸 케이스 들고 다닐 수 없잖아요. 소프트 고글 파우치와 페이스 스테이지 전용 하드 케이스가 당연히 증정되고요. 거기 김도영 에디션 안경 클리너까지 증정됩니다. 마지막으로 김도영 선수 포토카드까지 증정됩니다. 이번 김도영 에디션은 우벡스 코리아에서 특별히 기아 타이거즈 팬분들을 위해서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기아의 승리를 응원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